기초 및 초급강좌, 코디니의 버스타기, 오브젝트 동작 제어 방법에 대해 학습하고 스스로 블록 코딩 해보세요.
오늘은 코디니가 버스에 타려고 합니다. 좌측 하단의 모양 추가 버튼을 클릭해서 코디니 걷기 앞면 오브젝트를 추가해보세요. 잘하고 있어요. 오브젝트를 추가하면 실행 화면 중앙에 추가됩니다. 이제 기본 이동 블록을 이용해서 코디니의 위치를 X좌표 200, Y좌표 -80으로 이동시켜보세요.
화면을 확대하거나 축소하고 싶다면 컨트롤을 누르는 상태에서 마우스 휠을 위아래로 굴려주세요.
잘하고 있어요. 코디니를 원하는 위치로 이동하려면 좌표를 알아야 해요. 개념 익히기 버튼을 눌러 좌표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위치를 숫자로 표시한 것을 좌표라고 합니다. X좌표는 평면의 좌우를 표시합니다. Y좌표는 평면의 상하를 표시합니다. 좌표값을 이용한 오브젝트 이동 연습을 해볼까요? 화면 중앙에 코디니 오브젝트를 X좌표 150, Y좌표 -100 위치로 이동시키기 위해 좌표값을 입력하고 실행 버튼을 누르세요. 계속 응원하고 있었어요.
열심히 학습하는 모습이
보기 좋아요. 이번에는 X좌표 200, Y좌표 0 위치로 이동시키기 위해 좌표값을 입력하고 실행 버튼을 누르세요. 이제 자유롭게 코딩해볼까요? 좌표값을 입력해 다양한 위치로 코디니를 움직여보고 잘 이해했다면 다음 단계 버튼을 눌러주세요. 좌표값을 사용해서 코디니를 이동시켜볼까요? 코디니 오브젝트가 비어있는 좌석 앞으로 갈 수 있도록 300만큼 이동하게 블록 코딩한 후 실행 버튼을 누르세요.
배우는 자세와 끈기가 대단해요. 코디니가 자연스럽게 이동하려면 오브젝트 제어 블록이 필요해요. 개념 익히기 버튼을 클릭해서 오브젝트 제어 블록을 배워보세요. 왼쪽 위에 아무런 아이콘이 없는 바나나 오브젝트는 자유로운 수정이 어려운 비트맵 이미지입니다. 아이콘이 있는 코디니 오브젝트는 색상 및 획, 형태를 자유롭게 수정할 수 있는 벡터 이미지입니다. 코디니 뛰기 앞면 오브젝트는 동영상처럼 계속 움직이는 오브젝트입니다. 코디니 축하의 오브젝트는 모양이 한 번 변하는 오브젝트입니다. 오브젝트 제어 블록은 어디에 두어야 할까요? 이동 블록의 앞에 배치한 후 실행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번에도 잘 해냈네요. 코디니가 빈 의자에 앉으려면 어떻게 코딩해야 할까요? 코디니 걷기 앞면 오브젝트가 빈 의자에 도착했을 때 숨겨진 코디니 잡는 모습 오브젝트를 보이게 하면 의자에 앉는 연출을 할 수 있어요. 블록 코딩 후 실행 버튼을 눌러주세요. 아주 끈기 있게 잘했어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